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? 자, 지금 밖에 보시면은 안강망 어선들은 뭐 일반 생, 어선들이 거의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냥 참고하십시오. 자, 여기서부터 생선 경매 준비하는 모습이고요. 경매는 저 안쪽부터입니다. 자, 오늘은 음력 사월 이십사일 물때는 무시물때입니다. 무시물때가 뭐냐면 바닷물 흐름이 오도가도 안 한다 그런 뜻이에요. 낚시하기 좋은 물때예요. 연안 소형어선 열 척 삼백육십오 상자, 그리고 안강망어선 스물다섯 척 삼천칠십 상자, 그리고 자망어선 세 척, 민어 사십 마리, 병어 스물다섯 상자, 잡어 백육십구 상자 생선 경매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안강망어선들은 주로 갈치예요. 네, 전체적으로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연안 소형어선들은 한 다섯 척 정도는 황석어를 잡아왔어요. 갑오징어 소량이고요. 병어 소량이고, 요 흑은 것은 전체적으로 그 갑오징어, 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참고하시고, 뭐 갈치 같은 경우는 다음 달 칠월 달 한 달 동안은 그 잡지 말라는 그 개념이 아니라 총, 그러니까 내 총 모든 생선을 네, 약 십 퍼센트, 총 생선 무게가 백 킬로그램를 잡았어. 그러면 십 킬로그램만 갈치를 경매할 수가 있어요. 나머지는 다 버려야 됩니다. 이건 황석어고요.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연안 소형어선들 다섯 차 황석어 좀 잡았는데, 우시알은 굵은데 속시알은 약간 잘해요. 근데 이 가격대가 조금 높아요. 씨알 때문에. 그리고 또 굵은 씨알은 출해갖고 또 맞춰갖고 또 중국으로 수출합니다. 그것도 참고하시고. 쭉 들어가 볼게요. 자, 첫 경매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. 참고하시고요. 뱅치, 백조기, 참돔, 꽃게, 갈치, 덕대, 황석어, 서대, 우럭, 갑오징어 그러고요. 이 짝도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? 거의 뭐 잡은 생선 종류는 거의 안강망 어선들은 거의 거의 비슷해요. 그 점 참고하시고, 연안 안강망 어선은, 그러니까 연안 소형 어선들은, 연안 소형 어선들도 다 안강망입니다. 근데 왜냐면 캔버스 방식이라서 그 어의 구조가 그래요. 그물 구조가 이렇게 바닷물, 아, 이 얘기하면 겁나 길어본데, 다 닷을 딱 받쳐, 닷 하나를 받쳐, 받쳐놓고 거기에 쇠 줄이랑 오프링 줄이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양쪽에 그, 그, 그 그물을 잡아주는 V식이 있어. 옛날 고대고리식으로. 그래갖고 바닷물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물이 자동으로 벌어지기, 벌어지는 원리예요.
그 안강망 그 캠퍼스 방식. 그러니까 안강망, 목포 안강망 어선들은 거의 캠퍼스 옛날 그, 구, 그 캠, 구 캠퍼스 방식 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나중에 이거 얘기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그네 빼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죽상어가 허벌나게 큰 것이 하나 들어와 버렸는데, 일반 상어예요. 죽상어라고 말하긴 그러고, 죽상어는 꼬리 우기가 거시기 했으니까.